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레트로 감성이 돋보이는 A급 폴더폰으로 효도폰, 학생폰으로 완벽합니다. 성능 검사 완료. 유심만 꽂으면 즉시 통화 가능. 지금 할인 중. 사 위입니다. 갤럭시 폴더 이 에스엠 지일육공 엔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의 화이트 색상 제품으로 구만 구천 원의 매력적인 가격에 판매 중입니다. 할인도 있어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인터넷 없는 공신폰 엘지 와이 일일공. 모든 통신사 유심을 지원하고 통화가 간편합니다. 중고폰으로 실용적이에요. 가격은 칠만 육천오백 원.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엘지 스마트 폴더폰 공기계는 쉽게 유심만 끼우면 통화 가능하며 큰 화면과 뛰어난 배터리 성능으로 만족스러운 사용을 제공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최고의 선택. 삼성 갤럭시 폴더 일 중고폰, 통신사 제약 없이 사용 가능하며 배터리 성능도 완벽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.